안녕하세요. 운전마법사입니다. 오늘은 도로 위의 혁명, 색깔 유도선을 따라서 주행을 해볼까 합니다. 주행을 하다 보면 길을 헷갈리지 않게 색깔 유도선이 많이 보이는데요. 정말 이 색깔 유도선은 초보 운전자들에게 구세주 같은 존재이지 않을까요? 엄청나게 보기 쉽고 안전하고 운전 경력이 많은 분들에게도 아주 고마운 유도선입니다. 그런데 주행을 하다 보면 색깔 유도선을 지키지 않아서 사고 현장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면 김해 삼계동으로 가는 중인데 가야대학교 주변으로 색깔 유도선을 못 지키는 차들을 수없이 봤는데 그 장소를 주행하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오, 시작부터 자전거가 많이 보이네요. 개인적으로 자전거 타면서 차도 갓길로 다니시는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차를 믿지 마세요, 제발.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분홍색 유도선이 나옵니다. 자, 여기인데 이 장소 사고 자주 나는 곳입니다. 여기는 직진 구간인데 차도가 꺾여 있고 유도선이 있지만 왼쪽 차선에서 유도선을 안 따라가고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오는데 제가 위험한 상황을 수없이 봤던 곳입니다. 이번에는 다른 차들이 잘 가는지 보겠습니다. 오, 웬일로 잘 지키네요. 다시 해볼게요. 여기로 가야 되는데 바로 옆 차선으로 이동합니다. 아주 당연한 듯이 변경. 이 도로는 유도선을 재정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유도선 위주로 계속 주행할게요. 색깔 유도선을 오른쪽 무릎에 맞추면 차 가운데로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큰 문제 없네요. 이번에는 김해 내외동 부근, 여기도 실수 많은 곳입니다. 여기는 유도선이 차선 헷갈리지 말라고 친절하게 꺾여 있습니다. 앞차를 주목해주세요. 잘 가다가 바로 오른쪽으로. 물론 뭐 차 없을 때는 상관없습니다. 저는 유도선 맞춰서 내 차선으로 잘 가볼게요. 저이씨, 정신 바짝 차리고 운전해야 됩니다. 집중력이 저렇게 흐트러져서는 안 돼요. 이번에는 일, 이, 삼 차선 동시 좌회전 하는 곳으로 가볼게요.
큰 차는 항상 조심. 자, 이제 동시 좌회전 색깔 유도선 맞춰서 갑니다. 초록색 이 차선으로 실수 없이 들어가기. 사 분, 사 분. 반대편은 끝부터 삼 차선 동시 우회전도 보여드릴게요. 반대편 넘어왔습니다. 삼 차로 동시 좌회전 준비. 다른 차 피해주지 않고 그대로 마지막 차선으로 성공. 오늘은 다른 차들도 다 잘 돌아주네요. 색깔 유도선 위주로 주행을 해봤습니다. 전혀 어렵지 않고 안전하고 편해요. 실제로 색깔 유도선이 그려지고 사고율이 낮아졌다고 합니다. 유도선 있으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초보 운전자분들은 더 도로에 집중하셔서 유도선이 길잡이라고 생각하시고 해보세요. 초보 탈출 화이팅!